이런 거는 좀, 좀 더 몇 년.
아, 떨어져요?
이천십이 이천십이 년이면
확실히 어리비네. 네.
일곱, 만 일곱. 누가, 누가 언니 지금
만 일곱 년이 엄청 어리비네. 진짜 얼굴이. 아침에서 깜깜하다. 어리게 보이는데.
아메리카노,
이 사진 몇 년 전이니까 지금
카푸치노, 카페라떼, 바닐라 라떼, 카말, 카라멜 라떼, 카페 모카, 카라멜 마키아토, 에스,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마키아토, 아포가토, 사케,
그냥 그 한 거죠? 결혼 안 한 사람? 내 아들하고 누가 엄마 그랬어요.
사케, 사케라또, 사케, 사케라또,
틀린데 머리 길고.
핸드크림,
그에 따라서 틀리죠.
지금 보면 그때는 어릴 때고 저거 많이 커서
이지미피카, 케냐, 콜롬비아, 코스타리카,
장발도 약간.
슬러시,
그러니까 머리
아이스크림, 카, 카스프레, 모카 카페 프라페.
그 사람 지금 이거 선생님이에요?
오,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 그 여기 있는 거.
시아버지 막 나도 그래. 딸.
오미자, 오미자, 네. 분자, 레몬차, 유자차, 모라차, 허니 생강차, 매실 대추차. 이렇게 꽃이 많아요, 여기는. 라떼 종류나요? 녹차 라떼, 초코 라떼, 고구마 라떼, 대추 라떼. 이, 그, 지금 뒤에 지금 무슨 소리 나시더라도 좀 죄송해요. 유채, 유채꽃인가? 이렇게 꽃이 있어요. 생과일 주스네요. 네. 키위, 딸기, 토마토, 바나나, 홍시, 파인애플 사워, 자몽. 네. 여기 오시면 이런 걸 맛볼 수 있습니다. 여기 꽃도 이렇게 있어요. 진짜 아름답죠? 블루베리 요거트도 있고요. 바나나 요거트, 딸기, 딸기 바나나 요거트, 딸기 요거트, 유, 유자 요거트. 네, 지금 소, 지금 소리 나서 정말 죄송해요. 네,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로즈마리, 네, 캐모마일, 자스민, 페퍼민트, 라벤더, 레몬밤, 국화차, 올리플라워. 네, 이렇게 이런 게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아이스티, 레몬 아이스티, 복숭아 아이스티, 석류 아이스티, 망고 아이스티, 계절 메뉴, 계절 따라 지금 겨울이잖아요. 눈꽃 팥빙수도 드리고요. 단팥죽도 드리고 설화 과일 팥빙수도 드립니다. 사진은 이런 거. 네. 진짜 맛있어요. 저도 이거 먹으면 네, 허니브레드. 네, 허니브레드 진짜 맛있죠. 네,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크루아상 샌드위치네요. 진짜 맛있겠다. 나 이것 좀 먹어봤는데. 아, 이거 먹어봤어요, 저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호두 들어있고 고소해요, 되게. 네. 이건 커피 방앗간의 옆모습 이렇게 정글처럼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정글처럼 정글 같죠, 되게. 여기도 커피 방앗간. 커피 방앗간이 다 커피 방앗간은 없어요. 네, 이렇게 전체작 이런 것도 있고. 네. 더 자세히 보시려면 메뉴판이고요. 이거는 더 자세히 보시려면 진해에 있는 어, 커피 방앗간을 쳐서, 쳐셔서 오시면 일 층, 이 층이 있어요. 네, 여기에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들과 함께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